이제 어깨 쪽에 피로를 풀었는데 오늘은 혼자 하는 시간이 아니라 이렇게 지금 우리가 같이 하면서 함께하는 시간이에요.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쭉 한번 올리시고요. 자, 내려가면서 하! 다시 한번 쭉 내려 하! 자, 이렇게 몇 번만 했을 뿐이자 이제 제가 시작이라고 하면은 키를 앞으로 돌릴 겁니다. 그러면요, 앞에 있는 사람은 사람이 아니에요. 자동차이기 때문에 시동 소리로 부릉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럼 시동 한번 걸리는지 가볼게요. 준비 시작!
나는 내가 참 좋다. 나는 내가 참 좋다.